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경남경찰청에서 몇 년 전에 기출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경남경찰청은 경찰 면접에서 상당히 뭐 난해한 질문, 어려운 질문, 좀 하던 기기묘묘한 질문들을 잘하는 청으로 유명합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경남청에서는 교육기 직원들이, 교육기 직원들이 먼저 어려운 질문들을 만들어서 그 자료를 면접관한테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남청 질문은 보통 다른 청에서 나온 질문과 약간 수준이 달라요. 굉장히 난해합니다. 틀에 박힌 질문이 아니고 어떤 틀에 없는 미리 준비하기 힘든 그런 굉장히 실무상의 애로사항이 될 만한 거, 이런 것을 골라서 직원들이 직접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남청 지원하신 분들을 단디 준비하세요. 아시겠죠? 자, 이 주제, 주제도 어렵습니다. 성폭력 피해자 어머니가 딸을 만일 열 세, 십 세 딸이라고 칩시다. 딸의 이 차 피해를 우려해서 딸의 진술을 경찰에서 자기 피해의 진술을 하는 것을 만일에 못하게 막는다면, 방해한다면 니는 어떻게 할래? 네가 수사관이라면, 네가 또는 경찰관이라면, 이런 질문입니다. 참 난감합니다. 처음 얘기 들었을 때, 이 질문 처음 들었을 때 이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아마 여러분이 뭐 답을 하기 굉장히 어렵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주제 한번 다뤄봐야겠죠? 자, 답변의 방향을 한번 찾아보면 큰 틀에서 말입니다. 신뢰관계 형성이 답입니다. 무슨 말이냐? 경찰관과 그 어머니와의 신뢰관계 형성이 핵심입니다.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진술을 절대 못하게 할 겁니다. 그러면 신뢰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신뢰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공감해야 합니다. 딸이 성폭행을 당했으면 얼마나 딸도 상처가 크겠지만 어머니도 상처가 크겠죠. 경찰에 대한 원망도 엄청날 겁니다. 경찰 너들 잘못해가지고 내 딸이 이렇게 당했지 않느냐. 경찰 너들 뭐했냐. 세금, 세금 받아먹고. 그런 원망이 있기 때문에 딸의 피해에 대해서, 어머니의 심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진실, 진실되게 공감해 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수사, 진술보다도 그 아이의 상담과 치료가 더 우선이라는 것을 그 어머니에게 확실하게 심어줘야 됩니다. 상담과 치료가 우선이다. 수사, 진술이 우선이 아니다. 경찰 목적만 다 생각한다. 이런 인식을 주면 절대 안 된다. 그 다음에는 주변에서 내가 해결할 수 없으면 내 주변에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이 분야에 좀 전문성이 있는 사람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 경찰에 있는 성범죄 피해자를 조사하는 전문 부서가 있죠. 원스톱 지원센터입니다. 또는 뭐 부산 같으면 해바라기 센터도 있습니다. 명칭은 달라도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런 센터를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진심으로 딸의 진술이 범인을 잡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간절히 그 어머니에게 호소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병행해서 이루어진다면 아마도 처음에는 안 돼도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가게 되면 신뢰관계가 형성이 될 겁니다. 이 신뢰관계 형성은 빨리 돼야 되겠죠. 그래야 범인을 빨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이춘재입니다. 이춘재의 고등학교 시절의 모습, 그 다음에 오십 대 때의 모습입니다. 이춘재가 누굽니까? 바로 화성연쇄 살인사건의 진범이죠. 살인의 추억의 범인입니다. 화성연쇄 살인사건의 범인, 이 정말 희귀하게 잡혔는데 경찰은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자백을 받았을까요? 이춘재하고 이 주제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서 제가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춘재는 초기에 범행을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이춘재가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자백을 했습니다. 열네 명을 죽이고 서른 건의 약성범죄를 저질렀다고 자백을 했어요. 그럼 경찰이 어떻게 자백을 받았는가? 바로 자백한 게 아니에요. 아홉 명의 프로파일러를 전국에 내놓으라는 프로파일러 다 동원했습니다. 그래서 한 명씩 교대로 이춘재하고 계속 면담을 하게 했어요. 밥은 먹었냐? 커피 한 잔 줄까? 힘들, 잠은 잘 잤느냐? 식사는 맛이 어땠느냐? 힘든 것은 없느냐? 이런 사건 외의 얘기만 계속하면서 조사관과 프로파일러와 이춘재 간의 라포르라고 불려지는 신뢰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신뢰관계를 형성을 하고 난 다음이니까 서로서로의 심경의 변화가 왔어요. 야, 이제 나도 더 이상 버티지 말고 자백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정도의 심경의 변화가 왔다는 걸 느끼고, 그 다음에는 경찰에서 성범죄에 대한 디엔에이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오 차, 칠 차, 구 차 범인에 대한 디엔에이 증거를 제시하니까 그때 비로소 이런 것을 전부 자백을 했어요. 신뢰관계 형성이 먼저 되고 나중에 자백이 이루어졌다. 이, 이 질문도 같은 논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런 질문을 한다면 제가 답변 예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폭력 피해, 범죄 피해자 어머니가 딸의 이 차 피해 방지를 위해서 진술하는 것을 하지 않도록 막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딸이 성폭행 당한 것만 해도 경찰에 대한 원성이 극심할 텐데 또 악몽 같은 장면을 딸로 하여금 다시 진술까지 하라고 한다면 어느 부모가 흔쾌히 동의하겠습니까?
진술을 받아내는 것은 경찰관의 능력이자 의무입니다. 만일 제 혼자 힘으로 그 어머니를 설득할 수 없다면 저는 피해자 어머니와 비슷한 나이대의 딸을 둔 어머니 여경에게 도움을 청해서 그 어머니가 진술하도록, 어머니가 진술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간곡히 설득해 보겠습니다. 만일 그것도 실패한다면 그 어머니에게 제가, 우리 경찰은 원스톱 센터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는 경찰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의사, 간호사, 심리상담사, 성범죄 상담 전문가들이 있어서 따님이 더 이상 정신, 정신적 피해를 입지 않고 아주 비밀스럽게 상담도 하고 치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과 치료가 먼저 모두 다 잘 끝나면 그때 비로소 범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따님한테 진술을 제가 저희들이 좀 받아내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우리 경찰과 원스톱 센터를 믿고 따님이 진술하도록 꼭 도와주십시오. 그 끔찍한 기억을 되살리고 싶지 않은 심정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머님, 그 나쁜 범인도 반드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일 범인을 잡지 못하면 그놈이 또 어떤 짓을 누구에게 할지 모릅니다. 따님의 도움 없이는 범인을 잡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저희 경찰을 믿고 제발 도와주십시오. 상담과 치료 책임지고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믿고 도와주십시오. 어머님, 제발 부탁입니다. 이런 정도의 답 아시겠죠? 이런 정도의 공감 능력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답이 저는 좋은 방향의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혼자서 만일 해결할 수 없다면 주인의 도움을 받고 다양한 설득 방법을 찾아내야만 여러분이 아마 면접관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좀 기출 질문 중에서 약간 난해했던 경남청 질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